안녕하세요. 오늘 패치가 된 수라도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 엄청난 인파들, 마치 로스트아크 리즈 시절이 생각나는 듯한 그러한 인파들이네요. 과연 수라도 어떻게 하는 것인가? 제가 한번 해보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사람 많다. 사실 보상에는 그렇게 큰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게 좋은 걸 줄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재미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제 제가 얼핏 알기로는 이제 순위, 서로 경쟁을 해서 순위 보상을 얻는 거다 했는데, 제가 또 이런데 강하거든요. 예, 제가 경쟁에서 승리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냥 평범한 갈대숲. 이게 뭐야, 몬스터 있고 퀘스트 같은 건 없는가? 몬스터 한번 잡아볼까요? 몬스터는 굉장히 약하네요. 실링 좀 주고. 퀘스트 준 건가? 퀘스트 같은 거 안 줬고. 예, 좀 있으면 퀘스트 같은 게 나오겠죠? 사람이 없어 보이네? 과연 보상은 무엇인가? 제가 한번 잘 경험을 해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실링이 은근히 많이 나오는 느낌. 좋아요. 바드가 이번에 너프가 됐죠. 바드는 굉장히 솔풀이 어렵습니다. 그런 거를 좀 감안을 해주고 너프를 해야 되는데 하나도 감안을 안 해줬죠. 실링 무조건 주네. 아니 이건 설명도 없고 뭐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clears throat> 어디서 퀘스트를 받아야 돼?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네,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제가 눈치껏 3등 안에 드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빠른 눈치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바로 판단해서 바로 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이거 해본 사람들이 있을 거거든요. 네, 해본 사람들이 어딘가 모여있을 거야. 뭔가 꿀자리 같은데. 경쟁이니까. 이쪽에 사람이 많죠? 의심스럽죠? 이쪽에 뭔가 꿀자리? 아 뭐야, 빨리 시작 언제 시작하냐고. 시작한 거야? 뭐지?
시작한 거요? 안 한 거요? 뭐요? 이거 맞으면 어떻게 될까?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네요. 첫 번째 정보. 떨어지는 운석을 맞아도 피가 안 단다. 뭐야? 아이디가 안 보이고 스펙도 안 보이고 채팅은 되나? 아니, 채팅. 아이디가 안 보인다? 이 말인즉슨 서로 때리고 싸워야 된다는 사실. 예, 미리. 그리고 여 안에서 스킬이 바뀌네요. 스킬이 바뀌니까 들어와서 천천히 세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뭐 딱히 세팅을 바꾸진 않겠습니다. 이걸로. 낫네. 한 맺힌 훈령의 절규. 어! 미친 뒷점프. 어떻게 된 거야? 훈령 처치. 아, 뭐야? 어떻게 하는 건데? 아씨, 나 왜 2등인데? 뭐 나온다. 오케이. 이거 빨리 잡아갖고 경쟁하는 거구나. 오케이, 알겠고. 아, 근데 워로드가 이게 그럼 유리하지가 않잖아. 아, 궁으로 먹어! 순식간에 2등으로. 순식간에 2등. 좋습니다. 아! 미친? 이걸로 어떻게 경쟁하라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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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도 좀 줘, 막타. 미친 인파 녀석아. 아, 좀 저리 가주실래요? 아싸. 1등 가자. 예, 1등은 못 가겠죠? 아무튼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막타 뺏어 먹기. 아, 못 뺏어 먹었고. 막타 뺏어 먹기.
막타 뺏어먹기 좋았고, 이게 바로 막타 뺏어먹기다. 막타 뺏어먹기. 내 옆에 있으면 다 뺏어먹을 거야. 내 거야! 아! 아, 내 거라고요. 아, 뭐야, 미친. 이걸 이런 각박한 경쟁 속에서 내가 어떻게. 좋아, 나온다. 이렇게 깔끔하게 먹어주면서, 예, 랭킹 올려줘야겠죠? 좋아요. 간신히 3등 유지하고 있고. 공격 스킬 많이 챙겨오세요. 애들한테 들키면 안 돼. 다 내 거야. 내 거라고. 내 거라고. 나 3등 할 거라고. 막타 노리기. 막타 경쟁 있죠? 좋았어. 내가 먹은 거 같고. 아, 좀 꺼져. 빨리 나와. 쫄따구들. 빨리 나와. 빨리. 아, 왜 4등이야? 아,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아, 미친놈. 저리 꺼져. 아, 꺼져요. 제발 좀. 왜 다 여기 와서 난리야. 아, 나 3등 하고 싶어. 아, 빨리 나와. 아, 쫄따구 나오라고! 씨. 아, 어차피. 아, 이 그지 같은 게임. 아, 워로드로 이거 어떻게, 바드는 이거 뭐 어떻게 하냐? 쓰레기 섬 아니야, 이거. 어? 그 이동기 빠른 애가 짱이잖아. 응? 걔 어이가 없네요, 정말. 사냥 잘하는 캐릭터만 어? 뭐 하라는 거야, 뭐야. 이건 뭐야, 죽이는 거고. 아, 재수없어. 아, 미친놈아. 아, 개깝치네, 진짜. 저리 꺼져, 좀. 딴 데가. 아, 미친 날파리 같은 저런 것 좀 다 너프 시켜주세요. 미친 저런 기공사 저거. 저 오빠, 저 미친놈 저거. 개짜증나 저거. 와, 진짜 좀 꺼져.
아, 꺼지시라고요 좀. 아우. 와우, 궁으로 다 먹어버렸고. 나이스. 이 얄미운 자식 죽어버렸고. 날파리 같은 놈 아니야 저거. 1kill만 하자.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1kill만 하자고. 아, 저 새끼 또 저러네 저거. 뭐야 저거. 아우, 다 꺼지세요. 다 죽어버리세요 다. 좋아요. 킬 좀 했나봐요. 3위. 3위면 됐지 뭐. 아, 만족스러워. 역시 워로드 궁이 짱이라니까. 아, 미친 날파리 새끼 또 왔어. 기공사 진짜. 아, 좋아. 3위? 굉장하죠? 이게 바로 워로드라고, 이 날파리 놈들아.
선열의 무기장 승자여, 너와의
어떻게 된 거야? 그래서 뭘 준다는 거죠? 의문의 선열의 도전장이 필요합니다. 뭔 소리야 도대체. 선열의 도전장이 필요하다. 선열의 도전장 여기 있고 100개? 뭐야 이건 또 뭐고. 자, 여기 보면은 뭐 수라도 도전의 돌 상자, 애정의 돌 상자, 매혹의 돌 상자, 진실의 돌 상자 이렇게 있네요. 30개로 바꿀 수 있고, 여기 룬 선택 상자 있고, 매혹의 돌 상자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혹의 돌 상자 구입 하나 했고, 하나 더 살 수 있지만 청명의 룬 상자 하나 사는 척하면서 매혹의 돌 상자 사겠습니다. 나 매혹의 돌 맞지? 좋아요. 요거를 누르면은 선택을 할 수가 있다. 신특, 숙제, 재인, 치신, 특치. 치신이지. 치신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치신 좋아요. 치신 2개 받았고, 자, 이거를 바로, 이거는 뭐야? 이게 아마 저거를 저기서 그 100원 주고 산 걸로 아마 뭐 선마음 같은 거 먹는 거예요. 아, 예. 딱 느낌 오죠. 어빌리티 스톤을 한번 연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셨다시피 몬스터를 잡아서 순위 안에 들고, 그 다음에는 PVP를 해서 순위 안에 들면 된다. 저 같은 정정당당한 워로드는 맞짱을 딱 떠서 3등을 딱 했죠. 아주 깔끔하게. 예.
그렇게 했습니다. 이건 뭐야? 메데이아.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안 되겠죠, 당연히. 아무쪼록 제가 다음에는 저 어빌리티 스톤을 아주 이쁘게 띄워서 자랑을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어빌리티 스톤 보시다시피 쓰레기잖아요. 네, 이번에 한번 이쁜 걸로 한번 저도 껴보고 싶거든요. 다 같이 기원을 좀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